가세연에서 추가 증거를 뭐 공개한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.
아, 그건 뭐 전 모릅니다. 저는.
김철근 실장이 장 이사를 만나러 내려가는 과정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님께서 그걸 지시를 하신 건가요?
무슨 말씀이시죠?
미디어 오늘.
내일 회의를 가시는 거예요?
모르겠어요. 요즘 들은 게 없기 때문에 모릅니다.
요청을 받지 않으셨어요?
참석 요청 없습니다. 네.
그럼 라디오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가세연에서 추가 증거를 뭐 공개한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.
아, 그건 뭐 전 모릅니다. 저는.
내일 결정에 따라서 그럼 어떻게 고민을 하고 계세요?
모르겠어요. 저는 내일 참석 요청도 없기 때문에 지금.
네, 그때 공개 회의를 요청하셨었는데.
그것도 뭐 반영된 게 없습니다. 네.
그 방송 이후에 그 김철근 실장이 장 이사를 만나러 내려가는 과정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님께서 그걸 지시를 하신 건가요?
무슨 말씀이시죠?
그 시- 작년 12월 27일 날 밤에 가세연 방송한 당일 날 통화 녹취 그, 그 얘기가 나오고.